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증시 열리지 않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뉴스들이 있으니까 내용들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본 증시는 다카이치가 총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죠. 이 효과로 지수가 폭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지난주에 나왔던 뉴스긴 합니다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 관세 일부 완화할 수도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미국에서도 그랬습니다만 이제 일본에서도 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우리나라 뉴스에서는 이제 반도체 뉴스가 또 연휴 기간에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삼성전자가 영업이익 10조 원 넘어갈 수도 있겠다. 지금 컨센 평균 한 9조 8천억 왔다 갔다 되는데 10조 원 넘고 심지어는 11조 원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미국의 셧다운 상황은 아직까지는 별다른 결과물 없이 계속해서 정체 상태가 되고 있는데, 이제 오늘부터 이제 협상이 또 진행이 되거나 이제 수면 아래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셧다운 이야기가 이번 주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도 좀 잘 봐야겠습니다. 우선 아시아 증시에서는 일본 증시가 단연 주목을 많이 받아요. 5%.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코스피 지수가 한 150포인트 올라간 거예요. 예, 엄청나게 이제 급등을 했죠. 그리고 일본에서 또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도 대체로 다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일본이 이렇게 강세를 보인 거는 반도체 때문에 올라간 건 아니고, 다카이치가 이제 새롭게 총리가 될 텐데, 이 사람이 이제 아베노믹스, 그러니까 이제 아베가 돈 풀어가지고 일본 경제를 부양한다 이런 정책을 펼쳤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의 정책을 계승하겠다라고 여러 번 밝혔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 사람도 돈을 많이 풀겠구나. 그러니까 재정정책, 통화정책 이걸 다 완화적으로, 그러니까 금리 웬만하면 안 올리려고 하고, 다음에 이제 돈을 더 풀려고 하고 이런 정책을 계속 추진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고, 당장 이제 휘발유세 폐지, 그리고 이제 임금 인상을 지지한다. 그러니까 급여 올려주고 세금 깎아주고 폐지하고 이런 정책을 펼칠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본 중앙은행이 이제 금리를 원래 10월쯤 올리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이다. 근데 저 총리가 반대한다고 해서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을 안 할 건 아닌데, 최근 들어서 보면 이제 기조가 빨라야 12월 아니면 내년도 초 정도 됐을 때 그때 가서나 이제 금리 인상을 할 거고, 지금으로선 당장 금리를 올릴 가능성은 낮아졌다. 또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게 오늘 주식시장이 되게 강하긴 하지만 물가 자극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우려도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 어쨌든 이제 돈 많이 풀면 주식시장은 끌어올리겠지 이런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이제 증시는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특히 환율이 폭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엔달러 환율이 올라갔다라는 건 엔화 약세, 달러 강세, 그러니까 이렇게 됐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 주식시장에 저렇게 엔화가 약세를 보일 때 어떤 영향이 있나 좀 살펴보면, 사실 이게 이제 일본하고 수출이 겹치는 산업이 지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옛날 같으면 전기전자, 자동차, 조선 등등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자동차 정도 말고는 그렇게 크게 많이 겹친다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그렇긴 하죠. 근데 어쨌든 일본의 엔화가 약세인 국면에 주식시장이 횡보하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다 제각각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일본이 환율이 너무 올라가게 되면 우리나라 수출 대비 수출 경쟁력이 생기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된다라고 볼 수는 있거든요. 근데 더군다나 또 이거 엔화의 약세는 달러의 강세라는 걸 또 의미하는 거니까 좀 부담이 되긴 합니다만은, 주식시장은 이제 이 엔화 문제보다는 다른 어떤 문제에 더 집중을 해서 엔달러가 저렇게 올라간다라고 해서 주식시장에 반드시 부담을 갖지는 않았다. 이런 데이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중요한 뉴스들을 보면 이제 지난주에 나왔던 뉴스긴 한데 오늘 또 좀 아시아 시황 이야기 나올 때 또 인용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보도냐면 미국 증시에서 주말에 자동차주가 많이 올랐잖아요. 오늘 일본 증시에서도 자동차주가 또 올라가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미국에서 자동차를 생산하는 기업들은 자동차 가격의 3.75%를 환급해 주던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근데 이걸 갖다 1년에는 3.75, 2년 차에는 2.75, 그다음에 3년 차에는 0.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미국 안에서 공장 지어라 이렇게 이제 했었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이제 오히려 3.75를 유지를 쭉 해주고 이걸 최대 5년까지 늘리는 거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유가 자동차 조립은 미국 고용하고 상당히 영향을 많이 주는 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제조업이 그렇게 많이 발달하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인건비도 비싸고, 그러니까 다른 데서 이제 해갖고 들어와서 조립하는 게 훨씬 싸니까. 이제 어쨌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제조업이 발달하기가 어려운데 자동차만큼은 미국에서 이제 제조업에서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는 산업이긴 하죠. 근데 이게 관세라든가 이런 부담 때문에 자동차 업체들이 좀 부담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해소시켜 주려고 이런 걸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주요 대상이 이제 미국 자동차 기업들하고 이제 일본, 도요타, 혼다 요 정도 5개를 예로 들었더라고요. 그 예 안에 이제 우리나라 기업은 없긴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게 관세에 대한 부담을 다른 방식으로 좀 털어주려는 그런 어떤 움직임이 좀 있어서 이게 이제 자동차주의 상승 요인으로 작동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백악관 측에서는 우리가 서명하기 전까지는 모든 논의는 추측일 뿐이야, 이렇게 이제 약간 톤을 다운시키는 그런 이제 메시지가 나오기도 했는데, 어쨌든 이 이후에 이제 관련된 종목군들이 반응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일부 보도에 의하면 지금까지는 어쨌든 재고 같은 거를 어느 정도 확보하면서 미리 사들여 가지고 관세 부과 전에 사들인 재고 때문에 이제 미국 물가가 안 오른 측면이 있는데, 지금 이대로 관세가 쭉 가게 되면 내년도 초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엄청나게 급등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제 리스크다. 이게 이런 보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분석들도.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제 트럼프 정부가 이런 것 저런 것 좀 하지 않을까, 이런 식의 어떤 해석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이제 관련된 뉴스 중에 또 주목할 볼 만한 게 이제 그 2027년을 반도체 정점으로 봤었는데 업황. 근데 이게 스타게이트가 등장을 하면서 양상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이런 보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제가 좀 기사 내용을 요약을 해보면, 스타게이트가 등장을 하면서 달라졌다. 이게 이제 당장 이게 뭐 700조 원짜리 프로젝트니까 여기에 필요한 반도체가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이게 여기에 필요한 웨이퍼가 월 90만 장 정도 되는데, 반도체 3사에서 지금 현재 생산할 수 있는 HBM 웨이퍼는 40만 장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이제 5만 장이 마이크론이고 35만 장이 우리나라고. 그러니까 저걸 갖다 공급하는 게 사실 그 규모 면에서 우리나라가 중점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D램 전체를 봐도 150만 장 정도인데 90만 장의 웨이퍼를 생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2027년도 이후에는 정점치고 업황이 꺾일 거다라고 봤는데, 이게 계속해서 저 스타게이트 때문에 수요가 계속 이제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정점 상태가 꺾이는 게 아니라 그 정점 상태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HBM 생산이 늘어나게 되면 이게 이제 똑같은 웨이퍼 내에서 HBM을 생산해, 예를 들어서 이제 똑같은 웨이퍼에서 기존 어떤 D램 같은 경우는 한 10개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개를 생산할 수 있었다. 그런데 이 HBM 같은 경우는 한 5개밖에 생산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HBM 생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일반 서버나 PC 제품에 대한 생산은 늘릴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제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또 이제 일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AI 정보를 빠르게 불러오기 위해서 이제 HDD를 SSD로 이제 대체하면서 낸드 쪽도 살아나고 있다. 근데 어쨌든 이 대부분의 어떤 상황의 중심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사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게 있고, 다만 이제 리스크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기사에서는 TSMC가 제품을 또 제대로 생산해줘야 AI 관련된 모든 프로젝트에 또 그 서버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제대로 만들고 공급하고 이게 될 수 있는데 생산 능력이 될까? 그때 병목 현상이 일어나서 막힐지도 몰라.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우리나라는 이제 중국에서 또 낸드 생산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국에서 미국 기술이 적용된 장비를 들여가지 못하도록 하는 게 있죠. 그러니까 이게 또 어떤 변수가 될 수 있다. 이 기사에서는 이렇게 나왔고, 또 해외 언론 쪽에서는 그것도 그렇지만 그 오픈 AI가 지금 적자 내고 있는 회사인데 계속해서 현금을 끌어들여서 그걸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이런 의구심 뭐 이런 것들을 제기하는 것도 일부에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고 하는데, 근데 어쨌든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형편이 상당히 좋아질 거는 사실인 것 같다. 뭐 이런 취지의 이런 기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좀 주목해 볼 만한 좀 연휴 기간에 나온 뉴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셧다운 상황이 아직까지는 해소가 안 됐다라는 점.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어차피 8일 정도, 평균 8일이었으니까 뭐 그냥 넉넉 잡고 뭐 그 정도에서 2주 사이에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이제 막연한 기대감이 있죠. 아직까지는. 근데 그런 어떤 내용들이 유지가 될 건지, 그 다음에 연준 인사들이 이제 FOMC 회의 직전에는 이제 발언이 중단되는데 지금은 이제 발언을 할 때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셧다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금리 정책에 어떤 변화를 줄 건지 그런 메시지들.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미증시가 조금 어중간하게 움직였던 이유 중에 하나, 특히 이제 대형 AI주들이 약했던 게 뭐 버블론, 조정론 이런 발언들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베이조스라든가 또 솔로몬이라든가 이런 유명한 CEO들이 그런 발언을 했었죠. 그러면서 AI주들이 부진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시 오늘 움직일 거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오늘 같은 경우도 더군다나 일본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미국의 국채금리하고 달러가 어떻게 움직이게 되는지, 저기 달러가 또 강세로 가버리면 조금 발목이 잡힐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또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의 차트는 그 한국과 미국 증시 연도별 수익률 비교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2020년도 이후에 처음으로 미국의 어떤 수익률, 지수 수익률을 우리가 능가하는 그런 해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참 그런 게 지수는 좋은데 이제 종목들이 좀 안 움직이는 그런 특성이 있죠. 근데 뭐 이건 제가 뭐 반복적이지만 원래 강세장이 그렇다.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주도주만 강하게 올라가고 나머지는 어정쩡한 게 이제 강세장의 특징이어서, 그런데 뭐 이게 이건 뭐 그런가 보다 해야 되는데, 어쨌든 외부 환경, 지수라는 환경만 놓고 보면 이제 몇 년 만에 가장 좋은 이제 환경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제 향후에 어떤 유동성이 기존의 주도주를 계속 끌어올리든 뭐 새로운 주도주를 만들어 가든 이제 주도주 구도에만 계속 집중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